오늘 업 시리즈 양태오 선생님의 강연 주제는 어떤 겁니까?
네, 저는 오늘 한옥에 사는 즐거움이라는 주제로 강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면서 한 번은 꼭 한옥에 살고 싶다 하시는 분 혹시 계신가요? 아, 네, 되게 많으시네요. 아, 네, 되게 많으시네요.
전 이미 살아봐서, 예, 저는 초등학교 올라가기 바로 전까지 계속 한옥에서 살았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어렸지만, 애기였지만 그래도 좋았던 기억을 많이 갖고 있어서.
네. 저는 북촌이라는 동네에 살고 있는데요. 주말에는 정말 발 디딜 틈이 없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또 북촌과 서촌에 굉장히 많은 카페들이 오픈하고 있고 또 그것을 찾아주시고 계시죠. 그렇게 한옥에 대한 많은 사랑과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 요즘인데요. 한옥이 무엇이다 라고 물어보았을 때 그거에 대해서 자신 있게 답을 할 수 있다거나 혹은 한옥이 왜 좋은지 외국의 분들에게 설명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게 사실이죠. 저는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가 한국의 전통의 가치를 담고 있는 이 한옥에 대해서 이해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상중 씨는 왕부터 노비까지 굉장히 다양한 역할로 사극에 출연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한옥이 혹시 있으신가요?
뭐 저는 경복궁도 있고 또 뭐 왕이 사는 어떤 그런 그 전도 많이 있지만 저는 그 우리 서민들이 사는 초가집이 저는 상당히 인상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네. 그러면은 김상중 씨께서는 한옥의 정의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우리나라만의 고유한 건축?
네, 맞습니다. 한옥의 사전적인 정의를 찾아보시면은요, 우리나라 고유의 형식으로 지은 집을요, 서양식 건물에 상대하여 이르는 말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선조들은요, 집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지금도.
네, 지금도 강하시죠? <laughs> 네, 네. 객사, 객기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객사는 밖에서 죽는.
네, 맞습니다. 삶의 마지막 순간을 집에서 맞이하지 못하고 나그네가 길 또는 집 밖에서 죽는 것을 객사라고 하죠. 그래서 납량 특집을 보면은요, 항상 찾지 못한 <laughs> 아들이나 딸이 한밤중에 갑자기 문을 두들기죠. 그래서 엄마, 아빠 배고파, 밥 줘 하면 갑자기 그런 꿈을 꾸다가 엄마 아빠가 정말 놀래서 깨시고 그 다음부터 마을에는 흉흉한 일들이 생겨나게 되죠.
그런 식으로 집을 떠나는 것이 안 좋은 일 중에 하나였고요. 사실 요즘에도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다가 어떠한 차도가 없다거나 혹은 병원에서의 더 이상 치료가 불가능할 때는 삶의 마지막 순간을 집에서 편안하게 보내게 하기 위해서 집으로 모시는 풍습도 남아 있습니다. 그것은 삶의 마지막 순간에 저승사자가 찾아오는데요. 저승사자가 찾아올 수 있는 가장 깨끗한 공간을 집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선조들에게 있어서 집은 중요한 공간이었는데요. 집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에 대한 또 다른 단적인 예가 하나 있습니다. 이 그림은 무엇일까요? 네. 뭘로 보이세요?
잔치들이 많은 거 보니 집을 오픈한 건가요?
네. 네. 이 그림은 평생도라고 하는 조선시대의 네, 풍속화인데요. <clears throat> 아니, 정확히 말씀해 주셨어요. 잔치도 보셨고 하는데요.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굉장히 이상적인 인생 행로를 그린 그림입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 태어난 선비라면요, 모두 다 이러한 삶을 살고 싶어 하셨죠. 근데 이러한 삶의 배경은 무엇인가요? 네, 모두 집입니다. 그러니까 삶의 모든 경사와 행복의 중심에 집이 존재한다는 거였죠. 요즘이랑 사실 굉장히 다르죠. 요즘엔 돌잔치라든지 이러한 경사들이 집 밖에서 행해지는데요. 예전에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집에서의 하나의 경험으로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